안녕하세요. 미싱강입니다. 36강입니다. 제가 35강에서 에어컨 커버 도전했습니다. 예쁘게. 지금 제가 매트리스 커버를 하거든요. 거의 똑같습니다. 방법은. 여러분이 저의 미싱강 유튜브를 보면서 정말 난로, 난로, 막 인테리어, 막 바란스 커튼, 봄이 오면 막 샤방샤방한 치마, 막 원피스, 모든 거를 할 수 있는 전문가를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자, 제가 그렇다고 해서 매트리스 커버를 들고 올 수는 없잖아. 그래서 제가 가장 비슷한 이렇게 사각 상자 매트리스를 준비했습니다. 얘는 집에 사실 매트리스 사이즈를 재서요. 거의 매트리스 사이즈는 똑같아요. 뭐 싱글 아니면 저희 집같이 그렇게 큰 킹 사이즈 이런 거. 그래서 요렇게 매트리스 커버, 이제 얘가 매트리스 커버면 사이즈를 잰 다음에 가장 중요한 여러분, 요렇게 파지는 게 요렇게 보시면 얘를 다트라고도 해요. 저희들 표현이. 요만큼 얘가 이렇게 찝어져야 요렇게 얘가 볼록하니 굴곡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사이즈, 여기 사이즈 길이 재시고 매트리스 두께 재시고, 그리고 이제 고무줄을 넣을 거니까 저는 그냥 원단을 조금만 냈는데 여러분은 좀 길게 많이 넣어도 상관없어요. 여기까지 다 쳐도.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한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요 사이즈, 요 사이즈를 재고 길이를 잰 다음에 여기를 요렇게 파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셨어요? 그럼 이제 요 파지는 거를 제가 4개를 그냥 박아 보겠습니다. 박을 때 여러분 끝에서 이렇게 해서 시접, 기본 시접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조금 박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대바퀴 해주시고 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또 다시 저는 이어서 두 개를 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를 박아서 양쪽을 박았습니다. 이렇게 박으시고 또 반대쪽도 똑같은 기법으로 이렇게 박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어떤 분이 저 때문에 미싱을 사셨다고 유튜브에서 너무 많은 걸 만들고 싶어서 사셨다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좀 더 열심히 해보려고 많은 걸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도 똑같은 기법으로 이렇게 박아줍니다. 그러니까 4개를 똑같이 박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네 군데를 다 박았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네 군데를 박고 나면 오버로크가 집에 없으신 분들은 그냥 다리미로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0.3mm 다리고 시접만큼 이렇게 다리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저는 끝에 오버로크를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고무줄, 제가 고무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고무줄 사이즈도 침대 사이즈 이렇게 재보셔도 돼요. 저는 이 사이즈를 재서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무줄을 두 개를 우선 손으로 넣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번에는 손으로 넣지 않고 여러분한테 이렇게 고무줄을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박아서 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리려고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이렇게 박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박으면 얘가 튼튼하기도 하죠. 이렇게 떨어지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아서, 여러분들 지퍼 노루발로 제가 그 바지단 할 때 설명해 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지퍼 노루발을 박아서 이렇게 해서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지퍼 노루발을 제 거 1강부터 35강까지 보시면 쭉 보시면 지퍼 노루발 갈기도 있고 고무줄 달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 똑같은 기법으로 다리지 않고 여러분한테 이제 저는 수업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바지단 고무줄 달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자, 제가 여기다가 반대로 안쪽에다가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고무줄과 함께 박아 보겠습니다. 고무줄이 박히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또 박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거 강의에서 고무줄 바지 허리단 달기가 있거든요. 그 기법하고 똑같아요. 요렇게 또 근데 이제 얘 사이즈가, 고무줄 사이즈가 훨씬 이렇게 크기 때문에 잡아다니면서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지단, 허리단 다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다시 또 이렇게 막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고무줄을 잡아다니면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고무줄 바지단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이거를 나도 전문가에서는 안 해드려도 되지만 매트리스 커버라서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지금 고무줄을 이렇게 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다 와갑니다. 이렇게 오면 고무줄이 다 완성이 됩니다. 요렇게 매트리스 커버가 끝까지 가시면 끝에는 이렇게 좀 대박음질 해주시고, 자, 여기서 마무리 됩니다. 제가 이제 항상 저희 그 편집하시는 분한테 물어봐요. 그 친구가 약간 느려요. 그 친구가 할 수 있으면 다 할 수 있어서 내가 여쭤보는데, 에어컨 커버도 쉬웠다고요. 매트리스 커버는 어떤가요? 아, 쉽답니다. 그래서 제가 얘를 한번 씌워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어떻습니까? 요게 매트리스 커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이제 매듭을 이렇게 잘 맞춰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제 길이는 이제 저는 좀 짤뚝하게 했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길이만 길게 하면 이렇게 커버가 이렇게 싹 됩니다. 어떻습니까? 똑같아요. 매트리스 커버나 아니면 지금 이 커버나 사이즈만 커질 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좀 무슨 이렇게 보이지 않게 이렇게 씌우고 싶다면 지금 하는 매트리스 커버만큼이나 패턴을 똑같이 하나같이 떠서, 정말 간단하거든요. 한 개로 뜬 거거든요. 그래서 어머 선생님 어떻게 저렇게 쉽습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강의하는 거를 쭉 보시면, 중간에 보시면 사실은 제 강좌가 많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1강부터 지금 35강, 36강을 따라서 보시면 나도 전문가, 나도 디자이너가 될 수 있습니다. 미싱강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안녕.